Progress에서 50이에요. 그러면 progress bar에서 100으로 잡았을 때, 자, 10씩 증가하네요. 자, progress 10씩 증가, 50에는 secondary를 선언되어 있습니다. 자, linear layout은 자, 여기에 보면 horizontal match wrap ID, 자, DEC first 선언되어 있죠. 자, DEC first 텍스트에 우리가 여기 있는 DEC first입니다. 자, 나머지는 여기 보면 wrap contents로 선언되어 있네요. 자, onClick, M1 click, 클릭했을 때, M1 클릭을 했을 때, 자바 여기 보시면 M1 클릭했을 때, 자, 그러면 get id가 요거에 대한 id가 이거다. 예를 들어서 지금 DEC id가 DEC first다. 그러면 이 문장을 타는 겁니다. 마이너스 2씩 감소할 수 있도록. 자, 넘어가겠습니다. 버튼 ID increase first네요. 자, 선언됐어요. M1 클릭도 같이 onClick 했을 때 선언했습니다. 그러면 거기다 텍스트로 inc first를 써준 겁니다. 자, 마찬가지입니다. 이쪽도 내려와서 그 다음 줄에 여기에 DC seconds 있고요. 자, increase second 똑같죠? 앞에서 선언된 것처럼. 자, progress bar 이제 선언됐습니다. Cycle. 사이클에 대한 내용이 여기 뒤쪽에 또 있습니다. 같은 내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610페이지에 레이아웃을 별도 배치하지 않아도 필요할 때 progress bar를 표시한다. 자, 그러면 기능은 Future Progress. 자, 막대 모양 progress bar를 표시할 때 이 부분을 사용합니다. Future Increment, Indeterminate Progress 하면 원형 모양 progress bar가 만들어집니다. Progress bar의 보이기 상태나 위치값을 변경할 때 다음 method를 사용하는데요. 자, void set progress bar visibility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또는 activity set progress를 method를 사용하시거나. 자, 그러면 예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611페이지에 progress title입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되어 있나요? 한번 보겠습니다. Progress title이요. 윗부분은 생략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activity extend, activity에 들어있는 activity라고 하는 것은 안드로이드의 함수 안에 들어있는 겁니다. 라이브러리 안에 그거를 상속받아서 progress bar를 프로그램의 명칭입니다. 이 부분은 자, int mprog를 선언했습니다. public void onCreate bundle. 자, 형상 똑같죠? 자, 선언해줘야지만 화면이 이렇게 뜰 수가 있습니다. 이 화면이. 자, request window feature, window feature progress를 선언했습니다. 아까 제가 얘기했던 feature progress를 막대 모양 progress bar를 사용하기 위해서 여기에 윈도우에 들어있는 feature progress bar를 request 했습니다. 자, second content view에서 layout progress title 하면 화면에 이 모양이 뜨게 됩니다. mprog 5000을 넣어줬어요. 최초에 set progress mprog로. 자, set progress bar visibility true 하면 이렇게 쭉 보이게 진행된 상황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public void m click, m1 click. 자, 클릭했을 때 get id 어떤 걸 클릭했느냐? 자, 보십시오. 자, DC first, DC first에 대해 선언되어 있는 거를 선언했다 그러면 if 200보다 mprog가 크거나 같다 하면 어떻게 하죠? 보다 같거나 크다 그러면 자, mprog에다가 200을 마이너스 해줍니다. 여기 postfix 있죠? 마이너스를 해주고 그래서 set progress mprog break 합니다. 자, 감소하기 위해서 그렇죠? 감소하기 위해서. 자, 그 다음에 increase first 하면 9800보다 보다 작거나 같다면 그러면 플러스 해줍니다. 200을 플러스 해줍니다. 그래서 set progress mprog 하면 이 부분이 증가하는 모양으로 나타납니다. 자, linear layout XML입니다. 조금 전에 그 프로그램에 XML 이렇게 선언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쭉 했어요. horizontal, width, height, DC first. 자, 선언되어 있죠? 버튼으로요. M1 click. 그러면 DC 요거는 텍스트죠. 거기 선언되어 ID가 요겁니다. get ID를 가져올 때 요걸로 해서 가져옵니다. 자, 버튼 또 하나가 있는데 ID는 inc first로 되어 있습니다. 자, on click 할 때는 m1 click을 사용하고요. 텍스트는 inc 한 칸 띄고 first입니다. 612페이지에 원 모양 progress bar는 범위나 위치 개념이 없으며 보이거나 숨기기만을 가능합니다. 원 모양 progress bar일 때는요. 보이기 상태를 변경할 때는 다음 method를 호출합니다. void activity.setProgressBar indeterminate visibility 해서 이 method를 보이기 상태에서는 부르게 됩니다. Title bar의 오른쪽에 원 모양 progress bar가 나타나 뱅글뱅글 돌아가는 애니메이션이 계속 재생됩니다. 자, 샘플 프로그램을 한번 보시면, 자, 여기 위에 윗부분은 또 한번 보시고요. 똑같습니다. 자, 프로그램명이 뭐예요? 자, public class 해가지고 extend activity를 progress title 2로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void onCreate 반드시 써줘야 됩니다. 화면에 띄우기 위해서 super onCreate 마찬가지 써주셔야 되고요. 자, 이번에는 feature indeterminate progress 하니까 원형을 이제 내가 쓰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set content view layout progress title 2 XML.